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267편입니다. 요한일서 2장 26절부터 29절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버지, 아들, 성령 삼위일체의 비밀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종말에 그리스도인의 자세, 이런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26절에 너희를 미혹해 하는 자들에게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하셨습니다. 어느 시대나 잘못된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의 길을 유혹합니다. 어느 때나 유혹을 해요. 우리의 욕심을 건드리고 욕망을 건드려서 바른 길에서 넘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유혹과 미혹의 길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 진리의 말씀을 정확하고 명확히 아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분과 진실된 교제를 하는 것이 우리를 모든 어둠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거하고 시대의 진리를 명확히 알고 말씀으로 물리쳐야 한다는 겁니다. 첫째로 아담 하와 유혹받아서 쫓겨났습니다. 먹음직하고 탐스러워 먹지 말라는 것을 먹었습니다. 인간이 타락을 했어요. 타락. 그러니까 유혹을 받았기 때문에 쫓겨났다는 거예요. 둘째 아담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예? 첫째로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40일 금식하신 예수님에게 마귀가 유혹했는데, 예? 이걸 물리쳤습니다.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서 하나님 아들이면 뛰어내려라. 한번 뛰어내려라. 그럼 내가 너를 믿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모든 것을 준다. 한 번만 엎드려 절해라. 그럼 내가 모든 걸 준다. 사탄아 물러가라. 예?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만 섬기라. 그리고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귀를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말씀으로 물리쳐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기름 부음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십니다. 기름 부음이 있으면 이긴다는 거죠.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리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참된 진리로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시었습니다. 또한 진리의 성령께서 연약한 우리에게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과 능력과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내 안에 주인으로서 임재하고 계신 성령 하나님을 현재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순종할 때 날마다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 모든 것 다 통달한다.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교만에 빠지면 그가 마귀의 앞잡이가 되고 거짓 선지자가 되고 결국 적그리스도에 된다는 것을 깊이 알아야 되고 생각해야 됩니다. 교만이 커질수록 유명해질수록 정말로 성공했다고 정말 할 때 절대로 큰 소리 치지 말아야 됩니다. 유명해진다고, 화려해진다고, 멋있다고, 크다고, 화려하다고, 성공했다고 그렇게 하다가는 반드시 큰 소리를 치고 나가면 마귀의 밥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세 번째, 예수님 재림 때 부끄럽지 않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28절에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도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신앙생활의 시작은 기름 부음이라고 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성령이 임재함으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 끝은 주님의 다시 오실 재림의 때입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큰 소망이자 동시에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섭고 떨림으로 두렵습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들의 시작, 과거와 끝, 미래 사이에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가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것. 예수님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는 신자는 살아있는 순간 담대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 때 부끄럽지 않게 되려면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해가지고 예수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그의 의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의를 행하는 자가 되라 하십니다. 의로운 자가 되라는 거예요.
29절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하셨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의를 이 땅에 살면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로 났기에 하나님 가지신 의로운 속성이 모든 믿는 신자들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신자들 가슴 마음속에, 신자들의 삶 속에, 신자들의 안에 있다는 거죠. 이를 실제적으로 믿는 신자들은 삶에서 의로운 열매를 많이 맺게 됩니다. 예. 고린도전서 3장 16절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예? 예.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우리 몸을 더럽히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18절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절대, 예? 자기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지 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요, 예? 아주 잘난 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주 뭐 지혜로운 채, 뭐 유명한 채, 화려한 채. 그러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얼마나 초라하게 오셨습니까? 응? 마구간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예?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셨어요, 초라하게. 예수님은 이력서가, 예? 없습니다. 이력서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력서를 자랑하면 인간들 요즘에 이력서를 너무 자랑하잖아요. 예?
뭐 이력서가 그냥 너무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예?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이력서가 어마어마한가? 응? 그래서 하나님 그랬잖아요. 응? 예? 사람 자랑하지 말고, 예, 있는 거 자랑하지 말고 미련한 자가 되라. 미련한 자가 되라. 예. 미련한 자가 되라는 거 하나님. 응? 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예? 그렇게 약하고 초라하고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그리고 고난과 고난, 역경을 견디시고 그리고 십자가 상에서, 예? 못 박혀 돌아가시고, 예? 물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 살면서 너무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지 말, 미련한 자가 되라. 예? 그리하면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그랬어요. 예. 이 세상에서 미련한 자가 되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면 하나님이 그를 지혜로운 자를 만들어주고 하나님이 그를 높여준다는 겁니다. 20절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예? 지혜 있다고 하고 뭐 잘났다고 하고 뭐 유명하다고 하고 화려하다 이런 것들을 다 헛거다, 다 헛거다 하셨습니다. 헛것이다. 그러니까 헛된 것을 바라보고 헛된 것을 추구하고 헛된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냥 거기 욕망에 빠져서 허덕이면 마귀의 밥이 되고 유혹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종말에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의 자세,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의 자세가 되려면 유혹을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유혹을 이기고 그리고 기름 부음 성령이 임재하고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 예수 재림 때 부끄럽지 않게 되려면, 예? 우리는 정말로 시작을 성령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끝에 가서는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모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이 헛것이다. 그의 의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의를 행하라. 의로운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 예. 예수님이 땅에서 정말로 멸시받고 천대받고 짓밟히고 십자가 진 것처럼 예수님은 그런 말씀합니다. 나를 따라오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십자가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뭐 교회가 조금 크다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인이 좀 많다고, 예? 뭐 이력서가 멋있다고, 뭐 화려하다고, 뭐 돈 좀 있다고, 예? 좀 잘 산다고, 좀 좋은 차 타고 다닌다고, 좋은 명예와 권세와 부귀 영화를 누린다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거 자랑하다는, 예? 그것은 다, 예? 정말로 밑바닥에, 예? 하나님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 예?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여긴다. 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하나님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그렇게 여기신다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명심하고 종말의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의 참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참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말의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좀 유명하다고 자랑하지 말고, 화려하다고 자랑하지 말고, 이력서가 길다고, 예? 정말로 가방끈이 길다고 자랑하지 말고, 정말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정말로 주님을 따라가는 거룩한 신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 재림을 사모하는 거룩한 인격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